굴단 그
프로폴리스 사탕 하나만 먹고.
모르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 이거를 이거는 맞는데 다 들고 있어야 되겠지? 갑니다. 너무 기운스러운 덱이라고? 덱 파괴 흑마. 아, 예, 근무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비치 비치
그건 할 수 없다.
마이토 나오고 나는 건폭으로 끊고 더 넘기고. 유튜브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이러면 영능 동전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손패 계속 순환시켜야 돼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턴 넘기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요. 아, 건폭 쓰기 싫은데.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넘겨 그러면 그냥. 그냥 넘겨. 아, 마이토 남기는 게 좋네. 그러네. 죄송해요. 본문을 까먹었어. 마이토 내라 제발. 마이토 내면 개꿀이네. 점장이. 아, 와, 이거 어떡해?
뭐가
에이! 인심 썼다 내가. 유튜브에 영상 좀 많이 올려주세요. 하루에 세 개씩 올렸는데 적어요 그게? <laughs> 하루에 영상 세 개씩 올리는데? 충분하지 않았습니까? 상대방도 아무것도 안 하니까 나도 할 게 없어. 흐잉 흐잉 에이. 트루하트 필리는 나중 가면 드로우 하면 안 되니까. 필리로 사제나 전사 찾고 트루하트로 올려서 펌핑한다.
쟤 지금 블러드 쓰려고 그러는 거지? 이거 덱 파괴 흑마요. 마이토 나오면 진짜 그, 그때는 끝까지 앉아봐야지. 지불 하나만, 지불 하나만 나와도 달달한데 지불이 안 나오네요. 낼만하다 이거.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이것도 할만했고. 필리 나왔다. 다음 턴에 필리 써야지. 블러드만 아니면 돼. 블러드만 쓰지 마세요. 어우 아파. 하사야? 모독각 이쁘게 나왔다. 일, 이, 삼, 사. 진짜 모독. 하, 이거 황창 써야 되나? 드로우에서 찾으면 모르겠는데 안 나오겠지? 불안하다.
안녕하십니까, 친구.
전사나 전사나 법 뭐야 사제 나왔다.
일 경기는 끝나고 참여해주시겠습니까?
오케이. 영트영도 돼요. 오랜만에 본다 영트영. 지식. 할인을 위한 기무기훈의 토막상식. 영트영이란 영능을 누르고 트루하트를 내고 영능을 또 누르면은 방어도가 육이 올라간다.
방송 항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삼천 원이나 후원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방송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좀 아프네요.
어, 물론이죠.
때리고 하고 다음에 할까? 지금 그냥 영트영을 해도 되긴 해요.
영웅이여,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
어, 물론이죠.
이렇게. 다음 턴에 뭐 집을 써가면서 정리를 하던가 아니면은 뭐 불안, 아 소환의 문 불안, 소환의 문 두 개 낼 필요가 있나? 아 있네. 얘 때문에. 얘가 일 코가 되네. 그러면. 아 그러면 의미가 없네. 일 코. 아 그냥 필드 위에 그냥 공사짜리가 하나 더 깔리는 의미구나. 아 얘도 영 되는구나. 아 그러네요. 타우리산 얘도 줄어가지고 영 되는구나. 맞네 맞네. 그럼 손패에 있는 전부 다 얘네들 다 영 코스트예요 지금. 몇 장이야? 하수인이? 일곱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네? 지번개. 어, 다 영 코예요. 지금 손패 있는 애들 다 영 코스트. 문제는 이제 필드 정리인데, 음, 음, 치로만 믿고 가야겠다. 근데 음, 이거를 굳이 지금 먼저 할 필요가 있냐? 없죠. 없어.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거 먼저 손패 열 장 꽉꽉 채우고 버틸 수 있나?
별로 없어.
진화 퇴화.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아, 이게 자리가 부족해서 자리가 부족해서
한잔하지.
아니야, 이거 살려면 이렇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진짜 살려면 이렇게 해야 돼. 살려면 이렇게 해야 돼. 살려면 살려면 이렇게 해야 돼.
하나된 원수들의 힘으로
어우야. 일곱 장? 아홉 장? 하수인 한 마리 더 빠지고 집을 입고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분한 나왔네? 점쟁이가 있으니까 소환의 문 점쟁이, 양조사 점쟁이 이런 식으로 가면 되긴 하거든요. 아직은 아직은 황천이나 이걸로 한 번 더 밀어야 돼. 황천 쓰자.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로? 와, 이거 이기나? 다섯 장 남았어.
형제들이여, 집결하라.
여기서 주꾼으로 한 번 더 상대방 거 빼고 하수인 한, 한 장 더 빼고 전사 전사 영능 나와서 다행이야. 보랏빛 한 장 정도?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내 밀림에서 나가.
한 장 정도 넣는 건 괜찮아요. 어차피 태울 거면 지금 그냥 다 태워버리는 게 낫긴 한데 이걸로 한 장 더 뽑고 이러느니 그냥 지금 다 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탈로 해볼까? 근데 나, 나도 지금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장이라고 치면은 아, 이거 한 번만 더 봐야겠다. 한 번만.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아니 아니 한 번만 더 봐야 돼. 탈진 데미지로 한 번에 죽여야 돼서. 그럴 거면 그냥 나도 한 장 들어가는 셈 치고 할 걸 그랬나? 아, 모르겠다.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어렵네. 여기서 사술 맞으면 안 돼요. 이걸로 한 장 빼야 돼. 그럼 덱이 세 장이 되잖아? 그러면은 일, 이. 아, 이거 사술이네. 이건 좀 아프다. 네 장. 일, 이, 오, 육, 여섯 장이네. 안 돼, 안 돼, 안 돼. 한참 모자라. 한참 모자라. 한참 모자르고, 아, 이것도 너무 아프다. 앨리스. 앨리스. 삼, 팔. 팔 코스트. 이렇게 네 개가 팔 코스트거든요? 아, 이거 어렵네. 그럼 나도 탈진 데미지 오긴 하는데,
뭐가 좋을까?
이걸로 한번 맞고 가는 거 너무, 그냥 어그로 끌어야겠다. 이걸로 상대방한테. 님 어그로 빼세요. 모독이 나와버렸어?
한잔하지, 친.
일, 이, 삼짜리가 없나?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이걸 내자.
선물을 가져오셨나요?
카드가 다 떨어졌어.
방어도를 한 번 더 누른 게 맞았을까요? 방어도 한 번이 더가 맞았던 것 같기도 하다. 방어도 한 번이 더 나아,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해. 삼 다 때리면 몇이야? 블러드 안 쓰는 것 같아 근데 상대방이. 오, 육, 육에 십삼 데미지니까. 으, 쓰네. 블러드 블러드? 가 안 되는구나. 끝나나? 거의 딱댐으로 끝나, 아닌가? 더 오버댐인가? 와, 딱댐이네 이게. 아, 딱댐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영능을 눌렀어도 죽었네 그러면. 하, 이거 너무 아쉽네. 너무 아쉽다 이거는. <clears throat> 너무 아쉽다.